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모든 회원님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요즘에 아주 핫한 요 종류의 철화들만 이렇게 모아져 있는 데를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요. 조금 귀한 아이 철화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자, 요런 아이도 한번 살짝 소개를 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화이트팜 철화입니다. 화이트팜 철화. 얼굴이 이렇게 두 개 있고요. 뒤에 쪽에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이렇게 철화가 얼굴에 하나 있고, 철화가 이렇게 엮여져 있고요. 아마 사이즈는 13, 14 정도. 요게 지금 15cm 화분인가요? 요렇거든요. 요렇게 생긴, 요렇게 화이트팜 철화도 있고, 요거는 이제 플링크 철화라고 합니다. 플링크 철화. 요거 화이트팜 요렇게 뒤로 가고 요렇게. 요거는 지금 플링크 철화라는 아이인데 철화가 이렇게 잘 엮여져 있죠. 사이즈 대비 가격은 지금 아주 많이 착하게 드립니다. 플링크 철화. 자, 요 아이도 플링크 철화. 조금 키워서 나누어서 요렇게 키우시는 분들은 요거 가져가시면 뭐 몇 개로도 나누실 수 있어요. 두 개로도 나누고 더 나누실 수도 있는 플링크 철화. 자, 여기도 이렇게 있죠. 자, 요 아이도 플링크 철화입니다. 그래서 플링크 철화 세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건 오닉스 철화입니다. 오닉스. 오닉스가 이렇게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이 아이는 화분 밖으로 이렇게 나가죠. 가운데는 이렇게 쌩얼이 터질 듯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뭐 이렇게 철화들은 키우다 보면 양 사이드 또는 이렇게 가운데가 풀리면서 이렇게 생기죠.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오닉스 철화, 요거는 또 이렇게 쌩얼이 하나 있고 철화가 이렇게 또 준비되어 있고요. 자, 뒤에 있는 아이도 오닉스 철화인데, 자, 요 아이도 보면 이렇게 쌩얼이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철화가 잘 엮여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수련 철화도 있어요. 쌩얼, 쌩얼, 여기도 이렇게 쌩얼이 나오고 있죠. 요렇고 나머지는 철화로 엮여 있고요. 수련철화 가격도 이게 30,000원짜리인데 굉장히 사이즈가 좋은데 가격은 그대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아이는 화이트 팜 철화입니다. 화이트 팜 철화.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요. 여기에 이렇게 가서 쌩얼이 하나씩 이렇게 포인트로 있고, 위에는 뭐 지금 굉장히 크게 U자, 또 거꾸로 보면 말굽 같은 형태의 요거 화이트 팜 철화. 자, 이 아이도 지금 화이트팜 철화 사이즈는 굉장히 좋고요. 여기 보시면 쌩얼이 있고 요게 쌩얼이 있고요. 사이즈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화이트팜 철화. 요것도 화이트팜 철화. 요거는 좀 프리메리 철화입니다. 프리메리 철화, 보라색으로 물드는 요렇게 독특한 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는 먼로철화입니다. 요거 먼로철화, 화이트팜 철화 하나는 요렇게 또 꽃처럼 철화가 이렇게 한 송이의 꽃처럼 요렇게 맺히는 또 요런 또 수형도 있습니다. 예쁘죠? 자, 요 아이도 우리 먼로철화고요. 자, 요렇게 생겼고 사이즈는 한 13 좀 넘는 그런 사이즈 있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우리가 분갈이는 어떤 아이를 할 건지 자, 가시면서 분갈이 따위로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볼까요? 자, 오늘 분갈이 해줄 요 아이는요, 그렇게 흔하지 않은 아이, 흔하지 않은 게 아니라 구하기가 쉽지 않은 아이, 루비도나 철화입니다. 루비도나 철화. 자, 얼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루비도나 철화, 물도 이렇게 곱게 들었고, 여기 쌩얼이 하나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뒷모습 이렇게 생겼고요. 위에는 이렇게 생겼고, 자, 밑에는 이렇게 이제 잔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요거 제가 오늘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루비도나 철화 또 하나 아이가 있는데, 자, 요 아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여기도 이제 철화 요렇게 엮였는데 어디선가 쌩얼이 올라올 듯 해요. 왜냐하면 동글동글하게 하나씩 분리가 됐거든요. 보통 분리가 되면 그게 쌩얼로 이렇게 모습을 바꾸는데, 자, 요 아이도 루비도나 철화, 작지만 몸값이 있어요. 요 아이가. 왜냐하면 흔하지 않다 보니까 몸값이 조금 나가는 아이 루비도나 철화를 자, 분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맨 밑에 깔만 깔고 흙을 굵은 흙은 살짝 넣어 놨고요. 이제 자, 마사 흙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요건 오늘 루비도나 철화가 영 귀하기도 하고요. 사이즈를 조금 살짝 키우고 싶은 욕심이 생겨서 제가 이렇게 보시면 보통은 상토, 저는 그냥 7대3을 많이 쓰는데 오늘 여기 분갈이할 요 아이들은 상토를 한 줌 갖다가 살짝 조금 섞어서 상토 비율을 조금 더 높였습니다. 그렇다고 뭐 아주 많이는 아니고요. 지금부터 내년 봄까지는 뭐 아무 지장이 없지만 여름에 또 이제 상토 비율 높은 아이들이 물을 같은 비율로 줬을 때 살짝 또 무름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살짝만 높였습니다. 여기 요거 가서 한 줌, 요걸로 하나 떠다가 상토를 살짝 더 넣어서 요 아이들이 조금 더 마사 비율이 높은 것보다는 상토를 높여서 성장을 좀 이렇게 높게 해주고 싶은 욕심이 살짝 생긴답니다. 그래서 조금 키워볼 욕심에 다른 아이들보다는 상토를 살짝 더 넣었고요. 지금 요 아이는 뭐 밑에 뿌리가 많지 않은 관계로 흙은 일단 다 채워서 마사꺼지 모양을 잡아 놓고 그 다음에 분갈이를 해서 자, 꽂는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그리고 분갈이, 요거는 이제 심어 놓고 다져도 되는데 미리 요렇게 한 번씩 흙을 콕콕 다져서 공백 공간 없이 이렇게 내려주고요. 뿌리 없는 아이들 분갈이는 정말 쉬워요. 그죠? 저희가 여름에 아이들 많이 또 이제 이렇게 목대 잘라서 새 뿌리 받기도 하고 이러는데 그런 아이들 분갈이는 진짜 쉽죠. 흙 딱 담아 놓고, 외곽으로 마사 마무리 딱 해 놓고, 가운데만 이렇게 비워서 심어주고, 지지대 해주면 별로 끝이고, 뭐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 굳이 지지대도 필요하지 않죠. 근데 이제 이쪽 저쪽 움직이실 거라면 지지대를 살짝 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저는 요 아이가 조금 더 예쁩니다. 그래서 항상 먼저 만지는 아이가 예쁘고 좀 더 나은 아이. 자, 요거 루비도나, 자, 요 철화를, 자, 요쪽에 한번 살짝 안쪽으로 쑥 집어넣어서 자리를 잡아 볼게요. 생얼도 하나 있고, 철화가 이렇게 잘, 어떻게 보면 화분을 조금 더 큰 데를 써야 될 것 같은데, 뭐 요런 아이들도 금방 시집을 가니까 큰 데 안 심고, 자, 12cm 분에다가 심었는데, 만약에 제가 가지고 꾸준히 키울 아이라 그러면 요거보다는 둥근 화분 조금 더 큰 데다가 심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살짝 또 이렇게 심어 놓도록 할게요. 자, 한 아이는 여기 또 이렇게 해서 심어서, 요즘 계절이 좋아서 아주 온도가 좋기 때문에 뿌리도 잘 나오거든요. 요래 심어 놓으면 한 3주 정도면 신뿌리를 다 내릴 거라고 보여집니다. 뭐 낮 온도는 저희가 막 20도 정도 왔다 갔다 하지만, 킵장에든 오늘도 보니까 낮에 최고 온도가 한 33도까지 올라가요. 이러다 보니까 뿌리 내리는 것도 잘 나고 요즘 성장도 잘하고 있어요. 코너나 립토비 요런 아이들 요즘 다 꽃피잖아요. 어떻게 보면 요 식물들은 지금 봄날하고 똑같은 느낌이라 그럴까요? 그런 느낌이라 아주 잘 크고 뿌리 잘 내리고 정말 다육이 살기 좋은 계절이고요. 또 기존에 뿌리 잘 내린 아이들은 물도 들기 좋은 계절이죠. 밤에 이제 온도가 뚝 떨어지니까 물도 아주 잘 든답니다. 이렇게 뚝딱 분갈이를 하나 했습니다. 살짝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도 자, 이렇게 흙은 제가 아까도 한번 콕콕콕 했지만 이렇게 하고 나서 한 번 더 콕콕 해주면 안쪽으로 한 번 더 쓱쓱 들어가죠. 흙과 흙 사이 공백 한번 이렇게 메꿔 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셔야 나중에 물을 주고 났을 때 안쪽으로 훅 들어가는 거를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요즘 정말 다육이들 물 이쁘게 들죠. 아마 아파트에서 키우시는 우리 맘님들도 요즘은 정말 다육이 하루하루가 너무 이쁘다고 홀딱 반하는 계절인데요. 밤낮의 온도 차이가 크고 더군다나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막 낮에는 30, 오늘 3도 올라갔거든요. 그런가 하면은 또 밤 기온은 예, 뭐 영상 4도, 아니 영상 4도, 4도까지 갈 때도 있고, 요렇게 따신 날도 밤에는 막 7도, 6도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온도차가 크니까 예, 요렇게 다육이들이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요즘 다육이 정말 행복한 시간 아니신가요? 예, 요렇습니다. 루비도나 철화. 예, 요렇게 예, 두 아이를 심어봤고요. 루비도나 철화는 그렇게 흔한 아이는 아니고요. 몸값은 8만원씩 합니다. 자, 요렇게 루비도나 철화를 살짝 심었고요. 네, 자, 요렇게 좀 전에 심은 루비도나 철화도 있고요. 제가 영상 찍지 않고 분갈이한 아이들이 몇 개 있어요. 요렇게. 자, 요거는 사과마리아인데 요즘 물이 요렇게 아주 예쁘게 드는 철이에요. 예, 사과마리아, 요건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들이 있어요. 뭐 8만원, 10만원, 15만원. 근데 그런 아이들은 아직 물이 안 들었고요. 요 작은 사이즈가 정말 예쁘게 이렇게 물을 들여줬고요. 자, 요거는 로또입니다. 로또 군생. 아주 큰 사이즈였는데 만지다 보니까 이게 다 하나하나 분리가 됐어요. 그래서 로또를 자, 요렇게 하나 심고, 요렇게 얼굴 하나로도 심고, 3도로도 심고, 요렇게 하나하나 하나. 이제 요 아이들은 예, 영양 듬뿍 받고 예, 얼굴이 커져야 되겠죠. 예, 또 이렇게 마돈나도 작은 포트에 있어 갖고 불쌍해요. 그래서 마돈나 주피터 하나씩 분갈이 했고요. 요거는 페라고니움 버클리라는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씨앗이 꼭 대추같이 생겼죠. 근데 성장을 정말 잘해요. 이 아이들은 올 때 대추같이 뿌리만 왔는데 저면을 했다 건졌다 몇 번 했더니 요렇게 예쁘게 요런 특이한 입장을 가진 요런 모습으로, 어떻게 보면 제라늄도 닮은 듯해요. 근데 요게 구근이 정말 성장을 잘 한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많은 아이들을 분갈이를 했고요. 자, 요거는 우리 머큐리 대풍 군생 이렇게 분갈이 한 아이를 한 군데 모아서 오늘 영상을 한번 마무리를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감사합니다.